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 교회.
오늘은 부끄러운 야곱의 가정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의 아내가 되었던 두 여인이 서로 경쟁적으로 아들을 낳으려고 합니다. 라헬은 아들을 낳지 못하자 자신의 시종이었던 빌하를 남편에게 주고, 그걸 보고 또 레아는 자신의 시종을 남편에게 주고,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참 부끄러운 일이죠. 이러한 야곱의 결혼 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곱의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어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야곱의 외삼촌 라반에 의해서 철저하게 왜곡이 되기 시작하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야곱에게는 4명의 아내가 있었고 그를 통하여 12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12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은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자녀들을 4명의 아내에게서, 그것도 의도하지 않게 전혀 이상하게 얻게 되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 출발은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사랑하여 그녀를 아내로 얻기 위하여 7년을 외삼촌 라반을 섬기기로 하죠. 그런데 야곱이 강적을 만났습니다. 평소에 야곱이 어떤 사람이에요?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누군가를 속이는데 서슴지 않았던 그러한 야곱이에요. 그런 야곱이 자기보다 더한 강적을 만났습니다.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무려 7년을 열심히 라반을 섬겼는데 기한이 차서 혼인잔치를 하고 첫날 밤을 치렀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누구예요? 있어야 할 라헬 대신에 그의 언니 레아가 있는 거잖아요. 라반에게 왜 자신을 속였느냐 막 이렇게 항변하자 라반의 답이 참 가관입니다. 아우보다 형을 먼저 주는 건 우리의 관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애초에 말이라도 하지. 근데 말도 없이 일을 저질러 놓고 레아를 위해서 일주일을 채우라. 그러면 라헬도 주리니 그를 위해서 또 7년을 섬기라 라는 거예요. 그렇게 전혀 의도하지 않게 야곱은 레아와 라헬 두 자매를 아내로 얻게 되죠.
레아에 대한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야곱은 그런 레아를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비록 자신이 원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자기의 아내가 되었는데 그런 레아를 사랑할 수 있었을까 아닐까 하는 겁니다. 레아에 대한 야곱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본문이 창세기 29장 31절 말씀입니다. 자, 창세기 29장 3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자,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습니다. 사랑받지 못함이라고 번역된 말이 개역 한글에서는 총이 없다, 총이 없음을 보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다, 총이 없다 라고 번역된 말은 세누아라는 말입니다. 미워하다라는 뜻을 가진 사내라는 말의 수동태입니다. 세누아. 사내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증오하다라는 뜻을 가졌으므로 야곱이 아내된 레아를 가증스럽게 생각하고 원수처럼 대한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레아가 사랑받지 못한 게 아니라 야곱이 레아를 대할 때마다 미운 눈으로 냉대하고 원수처럼 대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야곱이 라반을 7년을 열심히 섬긴 이유가 누구 때문이에요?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라헬 때문이잖아요. 얼마나 라헬을 사랑했으면 그 7년을 며칠처럼 여겼다. 7년이 얼마나 긴 시간인데 그 7년을 며칠처럼 여길 만큼 그만큼 라헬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기쁨으로 결혼식을 치르고 첫날 밤을 치렀는데 라헬이 아닌 레아가 있으니 얼마나 황당하고 배신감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겠습니까? 그 화살이 고스란히 레아에게 향하는 겁니다. 더구나 라헬을 얻고 레아를 플러스 알파로 얻은 것도 아니에요. 7년을 섬긴 건 라헬을 위해서 했는데 라헬을 얻고 또 7년을 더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 섬겼던 7년을 누구를 위한 7년이 되는 거예요? 오로지 레아를 위한 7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헬을 위해서 14년이 아니고 레아를 위해서 7년, 라헬을 위해서 7년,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레아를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연스레 레아를 향한 야곱의 마음은 미움과 증오가 가득하게 된 겁니다. 그럼 레아는 어떨까요? 레아도 야곱과의 결혼이 야곱이 자신을 사랑해서 이루어진 결혼이 아니라는 것 잘 알죠. 야곱이 얼마나 자신의 여동생 라헬을 사랑하는지도 잘 알아요. 그런데 아버지의 그 탐욕 때문에 자신이 희생양이 됐죠. 축복받아야 할 결혼이 아버지 라반의 탐욕 때문에 한순간에 사기극으로 빚어지고 맙니다. 자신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이 사기 결혼의 주역이 돼버린 레아예요. 그 때문에 남편에게는 계속해서 미움과 증오의 대상이 됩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런 레아에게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뭐였을까요? 바로 자식을 낳는 겁니다. 아들을 낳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아들을 낳으면 그제는 남편이 화를 풀고 자신을 좀 사랑하지 않겠나. 남편 야곱에게 아들을 낳아주고 야곱의 관심과 사랑을 얻고자 하는 것, 이게 레아의 유일한 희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레아가 낳은 아들들의 이름을 보면 레아가 얼마나 남편에게 사랑받고 싶었는지 간절한 마음을 알 수 있고, 또한 그와 더불어 얼마나 남편으로부터 상처를 받았는지 동시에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아들이 누굽니까? 르우벤입니다. 르우벤의 뜻은 보라, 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창세기 29장 32절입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보라, 아들이다. 르우벤, 보라, 아들이다. 내가 이 아들을 낳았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내가 아들을 낳았다는 거예요. 레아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남편이 나를 사랑하겠구나. 그런데 야곱이 레아를 사랑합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레아의 기대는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그동안 가슴앓이하고 그동안 자신의 남편의 사랑을 갈구했던 레아의 희망이 이 아들, 보라 아들이다 이에 담겨서 외쳤는데 남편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여전히 자신을 대해서는 냉대하고 여전히 남편은 라헬만을 사랑합니다. 결국 레아는 괴로움만 더해갔습니다. 그 괴로움을 누구에게 털어놓냐면 하나님께 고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도했더니 그 괴로움을 누가 들으세요? 하나님이 들으세요. 그래서 둘째를 낳게 하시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합니다. 시므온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뭘 들으셨다는 거예요?
레아가 괴로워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창세기 29장 33절입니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미움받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괴로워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아들을 주셨다. 그래서 시므온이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는 레위입니다. 레위의 뜻은 연합입니다. 34절을 보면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셋째 아들을 낳고 이제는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런데 연합이 이루어집니까? 안 되죠. 선녀와 나무꾼인가요? 아들 셋을 낳으니까 양쪽에 안고 하나는 안을 수 없으니까 날아갈 수 없어서 나와 연합하리라. 그런데 꿈이 깨지죠. 그리고 넷째 유다를 낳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유다라는 이름은 찬양, 찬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35절에 따르면 내가 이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들 넷을 낳고 레아는 평안함과 기쁨으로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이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남편이 자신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에서 그랬는지, 아니면 남편이 이제는 자신을 돌아보지 않아도 아들이 4명이나 있으니까 더 이상 남편에게 연연하지 않겠다라는 데서 오는 평안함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한 심리적인 안정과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이름이 바로 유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레아는 굉장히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게 되었는지 아니면 여전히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4명의 아들을 낳음으로 평안함을 회복한 듯 보여요. 그런데 이쯤 되자 이제 누가 참지 못하냐면 라헬이 참지 못합니다. 언니 레아가 남편 야곱에게 아들을 넷을 낳는 동안 자신은 한 명도 낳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애꿎은 야곱을 탓합니다. 자, 오늘 보면 30장 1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아마 불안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자신만을 사랑해 왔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무려 7년, 그리고 또 7년, 무려 14년을 <clears throat> 섬기는 중입니다. 언니 레아를 향한 남편 야곱의 마음도 라헬은 잘 압니다.
냉담함을 넘어 미움 가득한 것이 눈에 보입니다. 자신이 보더라도 야곱이 자기만 사랑한다는 게 부인할 수 없는 너무나도 분명한 의심할 여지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사이 언니 레아가 아들을 넷을 낳습니다. 자신은 자식이 없습니다. 그러자 언니를 시기합니다. 남편 마음이 혹여 그들 아들들 때문에라도 언니에게 돌아서지 않을까 걱정 또 걱정입니다. 그래서 야곱을 극적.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안 그러면 내가 죽어버릴 것이다. 거의 협박이죠. 말도 안 되는 생떼를 씁니다. 야곱이 어떻게 아들을 낳게 합니까? 그렇다고 야곱이 그동안 라헬을 돌아보지 않고 라헬과 동침하지 않은 건 아닐 겁니다. 2절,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냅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야곱은 그동안 줄곧 누구만 사랑했어요? 라헬만 사랑했어요. 비록 레아와 의무적으로 동침하기는 했지만 그 외에는 줄곧 라헬과 함께였고 라헬과 아마 수도 없이 동침했을 겁니다. 야곱은 그동안 레아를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레아와는 딱 남편으로서 해야 할 의무 정도만, 그 정도 관계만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야곱은 사랑하지도 않는 레아와 왜 동침하였을까? 출애굽기 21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대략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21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상관하지 아니하다, 그리고 동침하다 같은 말입니다. 물론 이건 후대의 여종에 관한 율례이지만 아마 고대 근동 당시의 보편적인 그러한 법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비록 레아를 사랑하지 않지만 자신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에 상관해야만 합니다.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는 모르지만 일정 기간에는 반드시 레아와도 동침해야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그때마다 레아는 아들을 낳습니다. 별로 그렇게 자주 동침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야곱과 동침하면 레아는 아들을 낳아요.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자주 거의 매일 야곱과 함께했던 라헬은 전혀 아이를 낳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신더러 아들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고까지 하니 야곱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내가 도대체 더 뭘 어떻게 하라고? 내가 하나님이냐? 어떻게 아들을 낳게 하겠느냐? 화를 낸 겁니다. 하지만 사실 라헬도 이것이 말도 안 되는 생떼라는 걸 잘 알았을 것 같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마도 남편의 사랑과 관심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라헬의 몸부림이었던 것 같고, 더 중요한 건 그 다음 수를 위한 포석이었을 수도 있겠다 싶어 보입니다. 라헬의 다음 수가 뭐예요? 화를 내는 야곱에게 그러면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종용합니다. 그래서 빌하가 아들을 낳아서 내 무릎에 놓이겠다 라고 합니다. 그렇게 아들 둘을 얻게 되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이번에는 레아가 여종 실바를 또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합니다. 그리고 실바도 야곱에게 두 아들을 낳아주죠. 그리고 합환채, 르우벤이 가져온 합환채 사건으로 인해서 레아가 라헬에게서 남편을 사서 또 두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딸 디나를 낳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이 출생이 끊깁니다. 레아가 6명의 아들을 낳고 빌하가 2명을 낳고 실바가 2명을 낳고 10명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10명의 아들이 태어나고 딸 1명이 태어났는데도 라헬은 여전히 자식이 없어요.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라헬을 돌아보시고 결국 태를 열어주셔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요셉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마지막 막내 베냐민까지 낳게 되죠. 이게 야곱의 결혼 생활입니다. 아내는 처음부터 애초에 뜻하지 않게 2명을 얻었고 그 아내들의 몸종, 여종들을 또한 2명을 아내로 취해서 결국 4명의 아내가 되고 그들을 통해서 각각 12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얻게 되는 겁니다. 시기와 질투와 경쟁심과 여러 가지 짬뽕 돼서 말도 아니죠. 소위 어떻게 보면 콩가루 집안도 이런 집안이 없을 관계가 됐죠. 이게 야곱의 가정사예요. 그렇다면 야곱의 결혼 생활이 이처럼 혼탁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누구 때문일까요? 왜 이렇게 된 거예요? 라반 때문일까요? 애초에 야곱은 라헬을 원했어요. 라헬만 원했어요. 라헬만 아내로 얻었다면 어때서 이런 일이 없었을까요? 속여서 야곱에게 레아와 라헬을 두 아내를 얻게 한 라반의 탐욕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야곱 때문이었을까요? 애초에 속임을 일삼던 야곱을 하나님께서 그를 가르치시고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일들을 더 강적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 일을 겪게 하셨을까? 야곱 때문일까요? 아니면 경쟁적으로 남편을 서로 이렇게 했던 레아와 라헬 때문이었을까? 누구 때문일까요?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물론 책임을 묻자면 여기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너 때문이다. 아니다, 나 때문이다. 책임을 묻기만 한다면 사실 답이 없습니다. 책임 소재를 따지다 보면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하와를 주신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했던 아담과 같은 모습을 띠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책임을 따지다 보면 내 탓이다 네 탓이다 하다 보면 결국 모든 일의 책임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원망과 불평을 삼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때문인가요? 내가 범죄하고 내가 잘못되고 내가 이 고난을 당하는 게 정말 하나님 때문인가요? 하나님께서 태를 열지 않으셔서 야곱의 결혼 생활이 이처럼 엉망이 되어버린 것인가요? 그런 논리라면 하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게 하지 않으셨는가? 그러니 가룟 유다는 죄가 없다라는 논리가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하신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사정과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역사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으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가 운명론적인 결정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걸어가야 하는 그러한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를 다 알고 계시지만 선택은 철저하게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결과를 이미 아실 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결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모든 삶의 과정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책임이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다. 철저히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쩌면 야곱의 인생이나 야곱의 결혼 생활처럼 속임과 탐욕, 시기와 경쟁으로 얼룩져 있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런 야곱의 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이루게 하셨고 그들을 통해서 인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의 역사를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우리의 엉망과도 같은 이러한 삶의 과정 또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한 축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역사로 기록될까요? 지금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물론 우리의 책임을 망각해서는 안 되겠지만 너 때문이다, 나 때문이다, 서로 책임을 묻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책임을 망각하거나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런 야곱의 가계도와 같은 가정사와 같은 엉망처럼 보이는 우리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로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의 빛교회도 지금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한 코로나 이 작은 것 하나에도 이처럼 흔들리는 연약한 모습이고 왜 조심하지 못해서 그랬느냐, 왜 이 모양이냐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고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너 때문이다, 나 때문이다, 서로 책임을 전가하거나 서로 자기 책임이라고 좌절하고 낙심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삶으로 빚어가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며 믿음과 기대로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